안녕하세요. 생기한의원 박치영 한의사입니다. 아토피를 비롯한 대부분의 피부 질환들은 가려움증이라는 증상을 동반하고 있죠. 피부 질환이 발생하게 되면 가려워서 긁게 되고, 긁어서 또 다른 상처가 생기고, 또 다른 상처가 생기면서 가려움증이 더 심해지는 이러한 itch scratch cycle이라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. Itch scratch cycle이라는 악순환에 한번 빠지게 되면 피부 질환이 만성화되면서 치료가 정말 어렵게 됩니다. 그래서 가려울 때 최대한 참으면서 긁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치료에 정말 중요한 포인트죠. 특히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에 무의식적으로 피부를 긁으면서 상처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. 피부를 조금만 덜 긁고 덜 만져도 피부 질환이 많이 좋아질 텐데, 아마 대부분의 피부 질환 환자분들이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피부를 조금이라도 덜 긁게 도와주는 아이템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는 손가락에 끼우는 손가락 장갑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이 바로 손가락 장갑인데요. 피부에 무해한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손가락 끝에 끼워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끼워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손가락 끝에 끼워서, 열 손가락 끝에 끼워서 밤에 잠을 주무시면 아무래도 덜 긁게 되겠죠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착용감이 불편하지 않아서 손가락 끝에 끼우고도 잠을 잘 잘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이러한 장점이 또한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잠을 자는 동안에 쉽게 벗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분명히 잠을 자기 전에는 열 손가락 모두에 착용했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몇몇 손가락에서는 사라져 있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. 그래도 수면에 방해가 되지 않으면서 조금이나마 피부를 덜 긁게, 피부에 덜 상처가 나게 도와주기 때문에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가끔 너무 예민하신 분들 중에는 이 손가락 장갑을 끼시고 잠을 주무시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분들은 당연히 사용을 중지하시는 것이 좋겠죠. 잠을 자는 동안에 피부는 활발하게 재생되기 때문에 수면을 방해한다면 아무리 훌륭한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사용을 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두 번째 아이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 아이템은 아토피 장갑입니다.
바로 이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치매 장갑으로도 활용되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손을 억제시킬 때 사용하는 장갑으로 이 안쪽에 딱딱한 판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제품을 보시면 파란색 쪽과 하얀색 쪽이 보이시죠? 그죠? 예, 파란색 쪽에 이 딱딱한 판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손바닥을 파란색 쪽으로 이렇게 밀착시켜서 착용하게 됩니다. 제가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. 네, 손바닥을 이렇게 파란색 쪽으로 해서 착용을 하게 됩니다. 이 장갑을 착용하면 손가락으로 피부를 긁는 것을 당연히 예방할 수 있겠죠. 그리고 하얀색의 손등 부위에는 망사로 처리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환기도 잘 되고 갑갑하지 않으면서 땀도 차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. 이 손목에는 끈이 있기 때문에 이 끈을 이렇게 조금 강하게 단단하게 묶는다면 어지간해서 혼자서 풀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을 병원이나 요양원에서 치매 환자분들에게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. 하지만 이 장갑을 사용하면서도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. 그런 분들 역시 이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을 삼가하셔야 할 겁니다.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잠을 잘 주무시는 것이 피부 재생에 정말 중요합니다. 숙면은 피부 재생의 가장 필수 조건입니다. 그래서 제 아무리 좋고 훌륭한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수면을 방해한다면 사용을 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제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 tubular bandage 제품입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 제품은 붕대 같은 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옷을 입듯이 착용해서 피부를 긁지 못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제가 소개해드린 첫 번째, 두 번째 아이템은 손과 손가락을 억제하는 것이었는데요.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은 피부에 직접 착용해서 피부를 보호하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. 이 제품을 착용하기 전에 보습제를 사용할 경우에는 밀폐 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보습이 잘 되는 효과도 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염증이나 진물이 심한 경우에는 이 제품을 차가운 물이나 생리식염수에 적셔서 착용하면 웻드레싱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웻드레싱은 물이나 생리식염수를 거즈에 이렇게 충분히 적셔서 피부를 진정하는 그러한 요법이죠. 아토피 피부염을 비롯한 다양한 피부 질환에서 가장 강조드리는 것이 웻드레싱인데요. 이 제품을 웻드레싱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원하는 길이만큼 잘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잘라서 손목 부분에 한번 착용을 해보겠습니다.
만약에 손목 쪽에 피부 질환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손목을 덮어서 피부를 보호할 수가 있겠죠. 물론 이제 팔목 같은 경우에 사용을 하려면 조금 더 길게 잘라야 될 것입니다. 소아에서 성인까지 무척 다양한 사이즈를 구해서 활용할 수 있는 것도 이 제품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. 상품명으로는 투비패스트, 콤비패스트라고 검색해 보시면 쉽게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토시처럼 착용하는 제품뿐만 아니라 아예 옷처럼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도 있고요. 손에 끼는 장갑 형태로도 그리고 얼굴에 쓰는 형태로도 다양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다는 것이 이 제품의 장점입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제품 역시 답답해서 사용하기 어렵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떠한 제품이든지 간에 장점과 단점이 있기 때문에 수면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그리고 내 일상생활에서 편리하게 나에게 맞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찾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피부를 조금이라도 덜 긁게 도와주는 아이템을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제가 설명드린 이 세 가지 제품이 조금이나마 피부 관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그런 아이템 외에도 더 유용한 정보를 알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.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가려움증으로 고생하시는 다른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